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공기를 보여줬습니다. 전날까지만 해도 비오제이 리스크와 중국의 스테이블 코인 규제로 비트코인이 크게 흔들렸죠. 그런데 오늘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팔 퍼센트 넘게 급등해서 구만 이천 달러 선을 다시 회복했고 이 반등이 시장 전반에 굉장히 빠르게 전염됐습니다. 코인 관련주들이 줄줄이 반등했고 나스닥은 영 점 오구 퍼센트, 반도체는 일 점 팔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에이아이 섹터의 매수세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을 움직인 건 비트코인 반등만이 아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에프이디 의장 후보로 거론되는 케빈 해시 위원장을 직접 띄우면서 시장에서는 사실상 비둘기파 연준 시나리오가 본격적으로 힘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해시 위원장의 의장 가능성은 이미 팔십 퍼센트를 넘겼고 씨엠이 페드워치 기준으로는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무려 팔십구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여기에 십이월 특유의 계절적 강세까지 맞물리며 시장은 다시 risk on 모드로, 즉 성장주 중심의 흐름으로 빠르게 되돌아왔습니다. 요즘 시장이 어려운 이유는 불확실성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금리, 중국, 환율, 지정학, 하루에도 시장이 몇 번씩 흔들립니다. 이런 장에서는 그 어떤 기업이라도 스토리만으로는 부족해요. 실제로 팔리는지, 실제로 수요가 회복되는지, 실제로 실적에 반영될 만한 흐름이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해집니다. 그런데 오늘 테슬라는 바로 이 현실 데이터를 갖고 나왔어요. 또 무대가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중국 승용차협회 자료를 보면요. 테슬라의 십일월 판매가 전월 대비 사십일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전년 대비로도 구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이건 십사 개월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가장 강한 성장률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 수요 급등의 중심에 모델 Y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는 이번에 전략을 아주 잘 짰어요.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후륜 구동 모델을 내놓고 또 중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육 인승 트림까지 투입했죠. 중국 이브이 시장은 정말 치열합니다. 비와이디, 리샹, 샤오펑, 니오 다들 가격 내리고 옵션 넣고 말 그대로 전쟁이거든요. 그런데 그 한가운데서 테슬라가 이렇게 큰 폭으로 수요를 끌어올렸다는 건 시장 입장에서는 꽤 강한 신호입니다. 경쟁이 심해도 브랜드 파워는 살아있다는 느낌이죠. 이건 단순히 판매량이 좀 늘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테슬라가 중국이라는 초대형 시장에서 다시 자기 페이스를 되찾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중국 판매 회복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에이아이, 로보택시, 로봇 다 미래 이야기죠. 하지만 테슬라가 지금 당장 돈을 버는 건 모델 Y 같은 고볼륨 모델입니다. 즉 미래 성장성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현재 캐시 카우 역할은 중국에서 되살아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이자 테슬라에게는 가장 중요한 생산 판매축입니다. 여기서 수요가 꺾이면 테슬라 전체 실적이 흔들리고 반대로 여기서 살아나면 전 세계 실적이 안정됩니다. 이번 모델 Y 수요 급증은 테슬라의 글로벌 valuation에 직접 반영되는 아주 현실적인 호재라고 보셔도 됩니다. 오늘 시장이 보여준 흐름은 완벽하진 않지만 반등의 조건을 충족한 하루였습니다. 비트코인 회복, 기술주 매수 복귀, 그리고 에프이디 금리 인하 기대감의 극대화. 이런 흐름 속에서 테슬라는 단순 기대가 아니라 중국이라는 초대형 시장에서의 실수요 데이터로 자기 존재감을 다시 증명했습니다.
미래 스토리는 그대로 유지되고 현재 실수요는 다시 살아났고 정책 환경은 점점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만나는 시점, 시장은 늘 강한 방향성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요즘 같은 시장 속에서 우리는 큰 돈을 벌어가려면 어떤 투자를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꾸준히 투자하고 있다 말하지만 시장은 꾸준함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방향을 잇는 사람에게만 보상을 주죠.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시장은 낙관 속에 사라지고 공포 속에서 태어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시장이 바로 그 공포의 초입에 있고요. 매일 뉴스에서는 고점과 리스크, 긴축이란 말만 들리고 계좌를 열 때마다 손이 먼저 떨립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공포 속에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있어요. 뉴스 헤드라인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고 개미들은 현금을 늘리며 뒤로 물러서고 있는 지금, 그 반대편에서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의 자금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블랙록은 최근 리서치 노트에서 에이아이 로봇 에너지 전환 산업은 이천삼십 년까지 전세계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를 재편할 것이라 밝혔고, 제이피모건은 지난달 리스크 자산 순매수 규모를 이 년 만에 최고치로 올렸습니다. 다시 말해 공포의 시장을 매수하는 건 언제나 기관이었고 그들의 확신이 개인보다 한 발 빨랐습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건 하락이 아닙니다. 망설임이에요. 이천십팔 년 테슬라 주가가 칠십 달러였을 때 그때 시장은 테슬라는 안 된다라는 말로 가득했지만 머스크는 단 한 문장으로 그 흐름을 바꿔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위기를 돌파할 것이다. 그리고 그 말을 믿었던 투자자들은 단 이 년 만에 자산이 열 배가 됐어요. 그때 겁냈던 사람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뉴스만 보고 있고 움직였던 사람은 이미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엠 세븐 종목들을 이미 놓쳤다고요? 괜찮습니다. 그 뒤를 따라가면 더 크게 터지는 종목들이 있어요. 시장에는 늘 주인공이 먼저 움직이고 그 뒤를 따라 수십 개의 조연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거든요. 테슬라 혁명 이후 일 년 뒤엔 배터리셀 기업들이 세 배, 다섯 배씩 뛰었고 엔비디아가 에이아이를 터뜨렸을 때도 마찬가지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데이터를 저장하는 마이크론, 서버 전력을 담당하는 버티브 같은 기업들은 단 몇 달 만에 엔비디아 상승률의 세 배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바로 시장의 확산 구조입니다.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은 이미 일 차 에이아이 기업보다 이 차 수혜군 비중을 더 늘리고 있어요. 지금 시장도 똑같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에너지, 세 개의 산업이 동시에 확장되는 건 지난 삼십 년 금융사에서도 거의 없었던 일입니다. 월가는 이걸 두 번째 산업혁명이라 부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은 단순히 오르내리는 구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 안에서 자금은 초단위로 움직이고 있어요. 블랙록, 제이피모건 같은 기관들은 이미 삼 분기 전부터 이 데이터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같은 개인은 뉴스를 보고 움직이는 시점이 항상 두 박자 늦어지죠. 문제는 이겁니다. 지금 시장은 늦게 따라가면 안 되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한 발 빠른 정보와 산업의 전환점, 그리고 기관의 실시간 자금 흐름, 이 세 가지를 모르면 다음 사이클의 문이 열릴 때 밖에서 구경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건 단순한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산업 구조와 자금의 방향성, 그리고 다음 섹터 순환이 언제 오는지를 함께 분석하는 정보입니다. 여러분이 투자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결국 돈 때문이지 않습니까? 누구나 자유와 여유를 원하지만 그걸 만들어주는 건 결국 자본이니까요. 지금 같은 시기에 돈을 벌겠다는 목적을 분명히 한 사람만이 다음 사이클이 열릴 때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 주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모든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핵심 종목의 구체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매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는 주요 이슈와 수급 동향까지 정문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급변하는 시장에 대응할 실질적인 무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보들 준비한 거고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시장은 몰라도 되는 시기가 아닙니다. 아는 사람만 돈을 벌어가는 시대예요. 시장을 미리 읽는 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